첫 번째 보여주는 모델은 예스티코 모델의 최만진 씨입니다. 여러분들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아, 우리 모델의 굉장한 포즈와 함께. 어우, 네, 활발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계속되는 박수가 필요합니다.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데요. 다음은 우리 최수환 모델의 워킹이 이어집니다. 네. 어우, 귀엽습니다. 미래의 공유 같은 모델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우리 친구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세요. 자, 벤제프 나이키 모델 올라갑니다. 주민철 씨.